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머니정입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께 제가 오랜 기간 동안 애용했던 어플을 설명해 드리려 하는데요. 어, 카페, 베이커리, 음, 상품권, 기타 등등 할인된 금액으로 이용할 수 있는 어플입니다. 어, 바로 팔라고라는 어플입니다. 네, 팔라고 어플을 켭니다. 이용하시려는 카페나 상품명을 검색해주세요. 자, 보시면 같은 아메리카노인데, 어, 삼천팔백 원, 삼천오백사십 원, 사천 원 이렇게 다 이용하실 수 있는 금액이 달라요. 그래서 여길 보시다가, 어, 가장 저렴한 금액으로 판매하는 걸 누르신 후에 이용을 하면 되세요. 네, 커피가 아닌 다른 것들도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단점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은 바로 충전 수수료인데요. 보시면 어떻게 충전하는지에 따라서, 어, 최소 삼 퍼센트에서 구 퍼센트까지 수수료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카카오페이로 충전하시면 십 회까지 충전이 무료입니다. 그리고 상품을 사용 후에 내가 구매 확정을 누르면 바로 판매자에게 판매 대금이 가는 시스템이라서 혹시라도 사용하려고 했는데, 어, 문제가 있다면 환불 요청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어, 미리 금액은 충전해 놓되, 어, 필요할 때 그때그때 결제해서 사용하는 편입니다. 카카오페이로 충전하셔서 사용하시면, 어, 현재 이용 수수료까지 면제되시니깐요. 어, 더 할인된 금액으로 많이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의 짠테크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릴게요. 그럼 지금까지 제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